개새끼야, 너 얼마 있어?
아, 왜 이래요?
어, 너 뒤진다.
없어요.
말 내놔.
아, 아, 왜 그래요, 진짜.
너 뒤질래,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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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질래? 어? 나 이 새끼야.
어, 형.
너 지금 내 친한 동생한테 뭔 짓거리 해? 뒤질래? 어?
아, 죄송합니다. 저 형 동생인 줄 모르고.
아, 이 새끼가 진짜. 야, 빨리 튀어. 튀어, 가, 이 새끼야.
예, 예. 아, 예, 죄송합니다.
발 안 보이게 튀어, 이 새끼야.
아, 예, 예, 죄- 죄송합니다.
아, 죽여버릴까, 새끼가 진짜. 씨. 아, 나 진짜.
아, 진짜, 씨.
야, 너는 언제까지 맞고 다닐래, 어?
아! 아, 형, 그게 아니고, 고등학교 올라니까 다들 무섭게 생겼구만.
야, 고등학생이고 나발이고 내가 이 학교 다 잡고 있잖아.
아, 형! 이 학교에서도 짱 먹었어?
내가 짱 아닌 적 있냐? 어?
야, 형 있어서 든든하다, 진짜, 씨.
형만 믿어, 임마, 이 새끼야. 아, 나 진짜, 이 새끼, 진짜.
야, 진짜, 야, 대박인데, 진짜. 뭐야? 아, 아, 형 왜 자꾸 내 앞에서 방구 껴? 어렸을 때부터 맨날 그래, 진짜, 이씨. 아!
건강하다는 거 아니야, 건강하다는 거, 새끼야, 어?
아, 그만 좀 때려, 진짜, 짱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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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이 새끼 진짜. 야, 형이 오늘 떡볶이 쏜다. 떡볶이 먹으러 가자. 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어제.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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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재미없는 거 하고 있냐?
난 대학 가야 될 거 아니야. 뭐 형처럼 깡패 두 봉이나 할까?
이거, 이거 깡패 주먹은 임마, 이 새끼야.
아, 진짜.
협계가 아니야, 협계. 아이고, 공부 열심히 하네, 진짜. 야, 야.
뭐, 왜?
너 맛있는 거 사 처먹어라.
뭐야? 아, 뭐 이런 걸 주고 그래. 아, 잘 쓸게.
먹어, 진짜.
참, 진짜. 에이, 참. 아, 진짜. 형은 나만 만나면 이렇게 방구를 끼우고 그래. 아니, 손님 부르셨습니까?
야, 맥주 맛이 이렇게 족같냐?
예. 아, 뭐 문제가 있습니까, 맥주가?
맛이 족같잖아.
야, 이 씨발. 야, 맥주가 안 시원하잖아, 개새끼야.
아.
오, 야, 맥주 닦아라고 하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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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니, 그 삐지마 가!
야, 뭐야? 어?
예?
아, 너야?
아, 아닙니다.
아, 너야?
아닙니다.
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죄송합니다.
전세냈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집에 가려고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빨리 가.
예, 가보겠습니다.
빨리 가, 이씨.
예, 죄송합니다.
아, 저 새끼들 진짜. 아, 형. 아, 근데 내가 일하는 데서 이렇게 겁주고 이러면 어떡해, 손님들을. 아이, 진짜.
야, 임마.
아.
네가 곤란해하면 형이 도와야지, 임마.
아, 형, 진짜.
아, 야, 야, 용돈 줄게, 어?
아, 뭔데? 뭐야, 이것도 형. 아, 참.
이거 용돈 받고 좀 놀아, 임마. 아.
뭐야? 아니, 수표가 왜 이렇게 많이 들었어?
야, 임마, 어? 족바지에 공부해서 겨우 대학생 됐으면 좀 놀아야지, 임마. 뭐?
아, 뭐 이런 걸 주고 그래.
좀 놀아, 임마.
아, 참, 진짜.
놀아, 새끼야. 아유, 씨.
아, 진짜. 에, 와, 형은 진짜 왜 내 앞에서만 이렇게 방구를 끼는 거야, 진짜. 아이.
어, 나 이 자식이 진짜.
아.
건강해서 그래, 건강해서, 임마!
야!
아, 아이, 그 꼬맹이 새끼가 이거.
아.
자, 다 껐다, 다 껐어.
나이도 몇 살 차이 안 나면서 무슨 꼬맹이 취급이야.
이 자식이 어디 형한테 임마, 어?
아, 참나.
아이, 너 그래서 앞으로 뭐 하고 살래?
뭐하고 살기는 나 어렸을 때부터 사업하는 게 꿈이었잖아. 사업 시작해야지, 이제.
야, 씨, 뭐 사업은 하면 하냐, 임마? 어? 새끼가 진짜, 이 새끼.
아, 이 형 진짜, 씨, 짜증나게.
야, 야, 사,
뭐야, 또 맨날 또 뭐야, 이거.
사업할 때 보태 써, 임마. 아휴.
아, 이 형은 진짜 맨날. 뭐, 이거 뭐 이렇게 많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열심히 해라, 어? 야,
아, 이 형 진짜 또, 뭐야. 아, 감동 받으려고 그러는데 또 방구를 끼고 있어, 또 이 형은 또. 에이, 진짜. 씨.
대표님 부르셨습니까?
어, 불렀어.
예.
음.
대표님, 드릴 말씀이.
잘 들어, 니네들.
예.
예.
이번 달 우리 회사 매출이 말이야. 어? 천억을 돌파했어.
천억이요? 이야!
그래.
이야!
오늘 강남 가가지고 그냥 한번 끝까지 한번 마셔보자고.
야, 뭐해, 모시고 와.
예.
뭐 하는 거야?
빨리 모셔. 어, 업어드리겠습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야. 아, 됐어.
아, 대표님.
아, 나 이거 진짜.
아, 내가 업을 거야. 내가 업을 거야.
아, 나 참, 진짜. 아, 홍 과장, 이 뭐야, 이게.
죄송합니다.
어? 아, 귀 얘기 너무 올드하잖아.
죄송합니다, 대표님.
요즘 젊은 애들이 얼마나 까다로운데.
죄송합니다.
어, 대표님, 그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아, 진짜, 이 자식이. 어, 뭐야?
그 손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근데? 누구?
친한 형이라고 하던데요.
친한 형?
예, 예.
어? 아, 형!
아이, 대범아.
아, 형이었어?
아, 잘 지냈죠?
아, 나 진짜, 씨. 아니, 왜 이렇게 연락이 없었어?
까, 깜빵 같았어.
깜빵을 갔었다고?
어.
아니, 어쩐지 몇 년 동안 연락이 안 되더라. 아, 어, 어.
야, 대범아, 아, 이거 좀 미안한 말인데, 이거, 이- 너 이거 일하는데 일자리 하나 없냐?
일자리?
어, 어, 아, 나 지금 좀 먹고 살기 힘들죠. 좀.
아, 형, 내가 여기 대표인데, 형 일자리 하나 못 주겠어? 걱정하지 마. 내가 내일부터 출근할 수 있게 다 해줄게.
아, 진짜야?
어.
아, 나 진짜 고맙다.
아, 형답지 않아. 좀 웃어. 이게 뭐야. 아, 일단 술이나 한잔 빨러 가자. 따라와.
어? 아, 아, 그래.
아, 뭐야.
아, 그래.
에휴, 진짜. 친한 형인데, 오늘부터 우리 회사 출근하기로 했어. 니네 텃세 부리고 그러면 안 된다.
어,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어휴, 네,
잘해드려야 돼.
아, 예, 잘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 잘 부탁드립니다.
어, 예, 알겠습니다.
아, 뭐 이렇게 분위기가 어색해? 안 되겠다. 우리 한잔 하고 가자.
어, 예, 예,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한우 어때, 한우? 와, 오늘 진짜 잘 먹었다. 와, 형도 어떻게 친해졌어, 오늘? 어?
아이씨, 아이고, 씨, 내 동생들하고 다 친해졌지? 어?
아, 이 형 참.
허니, 어?
아, 예.
동진이, 어?
예, 예.
야, 내가 회사에 그래, 내가 회사에 존댓말 할게, 어?
예.
밖에 나와서는, 어? 나이를 이렇게 딱 생각하면 좋잖아.
아, 당연합니다.
어?
다, 맞습니다.
아, 편하게 하십시오.
맞습니다.
내가 인생을 좀 더 살았는데, 어?
아, 예, 그럼요.
가르쳐, 가르쳐 줄 게 많다고 아주.
그럼요, 그럼요.
어?
아, 이 형 꼰대야, 꼰대. 꼰대야, 꼰대.
뭘 꼰대,
에휴, 진짜.
아,
어쩌면 뭐 이제 이렇게 친해졌고 했으니까 오늘 딱 깔끔하게 딱 여기까지.
예.
어때?
네, 감사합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아, 딱 택시 딱 불러.
아, 야, 야, 이제 재미없는 새끼야, 어? 여기서 끝나면 임마 직원들 김 빠지지 임마. 아, 넌 리더가 새끼야. 2차 가야지 임마. 어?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잖아. 아, 이 새끼가.
아, 형.
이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부하직원들 앞에서 머리 때리고. 아이, 진짜, 씨.
어이구, 뭐가 뭐가 임마?
어, 아, 저, 아니, 대표님 머리를 때리시면
아, 이 새끼 이거 보세요 이거. 어? 어이구 참나 이 새끼가 이거.
어, 이현우 씨 왜 그러세요?
어떡합니까?
아, 형, 취했어. 그만 들어가. 취했어. 어?
나 이 새끼가 아 재밌네 이거.
아! 아, 나 참, 진짜. 아, 형!
아,
아, 직원들하고 이렇게 처음 회식하는 자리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나이값 못하고. 애야, 지금 우리가?
나일까? <laughs> 나 이 새끼 아까부터 내가 훈계하고 이 새끼가 대표라고 많이 컸네?
아, 참, 진짜.
어? 많이 컸어?
아니, 근데 머리
어?
이현우 씨.
아주 컸네 아주 어?
때리니까 취하셨습니까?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네.
취했다고 들어가라고.
야, 나 이 새끼 말 재밌어.
제가 택시 불러드리겠습니다.
야! 아, 야?
어이.
아이, 우리
어? 어?
아, 저 하시,
어?
아, 이거 뭐
아, 아, 저,
내가 사랑하는 우리 동생!
아유, 현호 씨.
저, 야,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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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야야야야, 동생은 나, 동생, 동- 동생은 나, 아, 우리 동생.
놓으라고, 놓으라고. 아, 그만하십시오.
아, 나 2차 가자.
아, 진짜 하지 마.
아, 아, 괜찮습니까?
아, 아, 야, 이번에 대기업 광고인데 디자인은 이쪽 팀한테 맡기고 그 알려지지 않은 그...
2차 가자, 손. 예. 야, 임마, 어? 뭐하냐, 임마, 또 진지하게, 어? 아이, 나 이제.
아, 형, 회사에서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야, 회사가 뭐, 임마, 우리 아직 술 먹고, 임마, 다 친하는데 뭘, 임마, 어색하고 그래, 어? 아이, 이 새끼, 진짜.
아, 씨. 아, 형, 업무 중이잖아.
아이, 씨. 뭔데, 어? 뭐 하는데, 어? 야, 뭐야, 이거, 어? 이거 기획 누가 했냐, 이거?
아, 진짜. 아니, 대기업 광고 이거 중요한 거야. 빨리 업무나 배워 가서.
누가 했는데, 이거 뭐야, 뭐야? 병모아, 이거 뭐야, 이거? 야, 너가 했어? 기획 누가, 했- 이거 뭐냐, 아이디어가, 임마. 아이, 야, 광고는 그렇다, 연예인 있어도, 뭐, 따봉! 뭐 이런 거 하면 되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누가 했어, 이거?
아이, 아, 형.
아이, 이 새끼들, 진짜.
형이 광고에 대해서 뭘 알아?
내가 광고에 대해서 왜 몰라, 임마. 니들 개맛을 알아?
아, 형.
따봉! 뭐, 임마, 어?
또 방해되니까 빨리 업무나 배우라고 가서.
아이, 뭘 업무를 다 배웠지. 어, 나 다 알고 있는데. 어, 아이.
아, 방해된다고 빨리 가라고.
야, 뭘, 야, 우리 술 먹고 임마. 볼자 한번 다 봤는데, 임마. 이미 다 알고 하는데, 뭘, 뭐가 임마, 이 새끼야. 어? 아유, 아, 있잖아. 어?
아, 나 참, 이 형 진짜. 아, 회사 안에서 제발 좀 매너 좀 지키자.
진짜.
뭐 하는 거야?
건강해서 그런 거 아니야, 임마.
아, 그래서 머리를 진짜.
아, 나 이 새끼들.
씨.
떡볶이나 먹어라.
형! 놔! 놔! 형, 놔, 진짜.
아, 동생들.
형, 놓으라고.
나, 동생, 나.
아, 아, 형!
아니, 저,
아!
좀 땡겨, 그걸 좀 땡겨놓고 하면은 아마 뭐,
예.
아, 야, 야, 뭐하냐?
퇴근 될 거야.
왜? 어, 진지하게. 야동 보냐? 어, 뭐야? 야동이야, 뭐야? 어? 뭘 진지한 척해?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현호 씨!
이현호 씨? 야, 씨, 야, 야! 우리 술 먹고 임마 형동생 그랬는데 이현호 씨가 뭐야 거리감 느끼게 이 자식들아, 어?
지금 회의하는 거 안 보이세요? 예?
아니 내가 대범이한테 말할게. 놀자, 어? 재밌게.
아, 지금 저희 회의해야 되거든요.
야, 씨, 야, 나 고등학교 짱이었어.
와.
어, 어, 이 새끼들.
아니, 짱이고 뭐고 간에, 아, 짜증나네, 진짜.
아, 나, 씨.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씨.
아이씨.
대표님 드릴 말씀. 대표님이랑 이환호 씨 친한 건 알겠는데 적으로 좀 너무 무례한 것 같습니다.
아, 안 그래도 나도 좀 불편하더라고.
예.
그리고 그 직원들 앞에서 대표님 머리 때리고 이런 거는 저희 회사 전체가 우스워지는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나도 하, 그 형이 너무 공과사를 구분 못하는 것 같아서 하, 나도 지금 생각이 많아.
너무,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야, 뭐하냐, 임마. 아, 나 얘는 뭐다 왕따야, 뭐야. 니끼 뭐 진지하게 뭐야, 이거. 아, 심각한 척하고 이거. 아이, 이 새끼들.
아, 형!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나만 빼고 얘기할 왕따야? 어? 다 친해하면 좋지. 우리 숫자에 다 친해졌는데, 어?
이현호 씨, 그만 좀 하세요.
아, 형. 나 형이랑 좀 할 말 있거든? 나 좀 따라와.
어? 뭐, 뭔데? 어? 저, 왜 저래, 저 분위기 잡고 쟤, 어?
아,
진짜. 야, 씨, 분위기 무겁게 잡고 이게 뭐냐? 뭐, 무슨 이야기인데, 어?
아, 저기, 형. 아, 저, 다름이 아니고, 저기, 아, 저기, 형은 그 우리 회사랑 좀 안 맞는 것 같아.
어. 어, 어, 아, 그래? 어, 어, 그래서.
아, 저, 그, 그래서가 아니고 저기, 아, 형 진짜 미안한데 형 그냥 다른 일을 알아보면 안 될까?
아니, 아, 그거였어! 야, 안 그래도 나 그만두려고 했어, 임마. 아, 이 자식 이거 먼저 말하네, 이거. 어? 아이, 아이. 야, 임마. 그리고 임마, 어? 한 회사의 보스라는 놈이, 어? 딱 멋있고 당당하게 이야기하지, 뭐. 다른 데도 당당하게 말하고, 임마, 어? 뭐 이렇게 기죽어가지고 어영부하고 있어, 임마. 어?
미안해 형.
야, 임마. 미안하면 소주 한잔 사라. 어? 나 그렇지 않아도 좀 일에 쫓겨가지고 안 돼 보여, 임마. 어? 아유, 씨. 어?
어? 아, 형. 이게 뭐야?
아, 임마. 어? 아이, 너 그걸로 보약이라도 좀 해 먹어.
아, 형.
아, 야, 나 앞에 하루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일 끝나면 바로 와라. 알았지? 나 기다리는 거 잘 못하는 거 알지?
아, 형! 아, 씨발, 이럴 때 왜 방구도 안 끼냐?